오, 시원하긴 하네요. 진짜 건조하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좀 넓은 영역에 할 거라서 크림 치크 같은 거 사용할 때 이거 좋다. 눈 앞머리, 애교살 부분에 이렇게 칠해주고요. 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오랜만에 겟레디윗미로 찾아온 것 같은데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 저희 집 에어컨이 좀 이상하거든요. 이렇게 더울 때 쿠션이고 뭐고 정말 바르기 싫잖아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파데프리 메이크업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랑 베트남 갔다 온 썰 같이 풀면서 메이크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와, 날씨가 너무 덥지 않아요? 제가 베트남에 갔다 왔는데 우기라서 비가 왔다 갔다 하긴 했거든요. 근데 삼십 도가 안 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한국은 완전 미쳤다 미쳤어. 제가 지금 운동을 오랜만에 하고 와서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입니다. 요거 유이크에서 보내주셨는데 이게 쿨링 패드라고 해서 오, 앰플이 엄청 많이 묻어있네요. 오, 시원하긴 하네요. 이거 바로 택배 까가지고 가져왔거든요. 반으로 쪼개져요. 이마 같은 데는 이렇게 붙이기가 괜찮다. 이거 자체가 되게 냉감이 있네. 여러분들 여름 휴가 다녀오셨나요? 저는 이번에 시댁 식구들이랑 같이 다녀왔거든요. 어, 근데 이거 진짜 시원하다. 얼굴에 약간 민트를 싹 뿌린 느낌? 제가 푸꾸옥에 다녀왔는데 그 승무원들이 되게 남자분도 계시고 여자분도 계시고 어, 그러거든요. 근데 여자분 중에서 센 언니 같이 생긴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껌을 씹고 있거든요. 아주 더 센 언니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언니들은 탈 때부터 이러고 계세요. 그냥 hello 하면서 가, <laughs> 가면 언니들은 뭐 이렇게 <laughs> 자유로운 영혼이다. 갈 때는 비행기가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 비행기 자체가 좀 별로 안 좋은 비행기였어요. 올 때는 그래도 좀 좌석이나 이런 것들이 그나마 좀 편했거든요. 근데 갈 때는 너무 불편하고 제가 새벽 비행기로 가서 잠을 제대로 못 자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피곤하더라고요. 물론 뭐 비행기 시간이 그렇게밖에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었지만 온그리디언츠 베트남 도착했는데 정신이 약간 몽롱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로션 발랐는데도 얼굴이 되게 시원합니다. 그냥 계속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얼굴에 열 많으신 분들은 이거 사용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은 쿠션 안 쓰고 이거랑 이거 에뛰드에서 나온 신제품이거든요. 더블래스팅 아티스트 컨실러 팔레트 기획 세트 일 호 요거랑 같이 해서 그냥 전체적으로 톤 밝혀주고 어두운 부분만 싹 커버해주려고 해요. 제가 이 제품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손이 가는 이유가 뭔가 좀 고민을 해봤거든요. 왜 내가 이 보라색 선크림, 톤업 선크림이 손이 갈까 했는데 아무래도 악건성이잖아요. 악건성인 피부에 톤업 크림이나 톤업 선크림 같은 거 잘못 쓰면 되게 건조하게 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건조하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되면은 웬만한 톤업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좀 건조해지거든요. 이렇게 넓게 펴놓으면 한쪽 바르고 한쪽 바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그냥 손으로 발라도 보시면 되게 촉촉해요. 그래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펴바르기도 괜찮고 발림이 너무 좋으니까 그냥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이고요. 브라이트 컬러, 미디움 커버, 그리고 커버 파우더 파우더가 같이 들어있고요. 이게 라이트 커버입니다. 이게 일 호랑 이 호가 있었는데 이 호를 살까 제가 피부가 어두워졌기 때문에 근데 그럼 또 손이 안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일 호로 구매를 했고요. 이게 이제 내장되어 있는 브러쉬인데 브러쉬가 아주 귀요미죠. 정말 뭐 여행을 가거나 어쩔 수 없을 때는 이걸 쓸 것 같지만 이걸로 할게요. 화홍 구사팔 브러쉬 중에 이 호인데요. 딱 컨실러 바르기 좋은 이 컬러를 눈 밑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아니 여름 되니까 너무너무 더워서 이거는 화장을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진짜 지금도 막 땀나니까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제 쿠션 영상도 여러분들이 잘 안 보시긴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해해요. 지금 쿠션을 누가 막 얼굴에 덕지덕지 바르겠어요. 물론 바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 그거보다 좀 가볍게 메이크업 하고 싶다는 생각 들잖아요. 여기 눈 위랑 다크서클 부분에 이렇게 칠해주고요. 미디움 커버로 해서 너무 밝지 않은 컬러로 코 옆에. 좀 베트남 얘기를 했는데 베트남에 가서 첫날은 여행사를 끼고 여행을 했거든요. 쌀국수 먹으러 갔다가 기도하는 <laughs> 그런 데 갔다가 코코넛 커피를 마셨는데 코코넛 커피 완전 제 스타일인 거예요. 제가 커피를 살짝 라떼랑 달달한 거 좋아하거든요. 어 이거 밀착력 괜찮다. 근데 코코넛 커피가 너무 막 부드럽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뭐 먹을래 하면은 코코넛 커피만 먹은 것 같아요. 푸꾸옥이 되게 남쪽이잖아요. 하노이나 이런 쪽은 콩커피가 유명한데 푸꾸옥에는 콩커피가 없대요. 가이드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카페 가서 쉬는 시간 좀 갖고 사진도 좀 찍고 그러고 나서 어딜 또 구경한 다음에 오바마 대통령이 갔던 쌀국수집? 코끝에 제가 뭔가 좀 붉은색이 있어서 요거 한번 칠해줄게요. 그게 원래 하노이인가 어디에 있는 건데 너무 장사가 잘 돼서 <laughs> 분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길 갔는데 원래 쌀국수를 되게 좋아해요. 한국에서도 이런저런 쌀국수 엄청 많이 먹고 반새오도 되게 잘 먹거든요. 다른 것보다 반새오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 오바마 대통령이 갔던 그 집, 그 집 반새오가 너무 맛있어서 여기는 제가 잡티 가릴 건데 미디움 커버 제품으로 이렇게 좀 넓은 영역에 할 거라서 얼마큼 해야 양 조절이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그래서 반세오를 딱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추가했잖아요. 이거 잘 안 돼요. 이걸로 해볼게요. 근데 너무 맛있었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아놓고 이거 이자녹스에서 파운데이션 샀을 때 주신 퍼프인데 벗겨지지 않게 그 부분만, 제가 잡티가 좀 많이 있잖아요. 그 부분만 살살살살 해볼게요. 이게 밀착력도 괜찮은 것 같고 블렌딩 되는 것도 괜찮은 편이에요. 넓은 데 했을 때 한 번에 확 가려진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메이크업을 했다 정도로는 가려지는 편이에요. 그리고 되게 자연스럽다고 할까요? 일 호, 이 호 있잖아요. 피부가 엄청 어둡지 않은 이상은 일 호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밝게 하고 싶어서 여기 브라이트 컬러 있거든요. 일 호랑 이 호랑 브라이트 컬러는 똑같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똑같은 색으로. 아니 이런데 누가 화장을 하냐고. 끝에 위주로 발라주고요. 그리고 조금 더 화사했으면 좋겠는 부분 위주로 여기랑 그리고 여기 앞에 앞볼 이렇게 발라주고요. 요 앞볼에 세모로 이렇게 팔자주름 있는 데 있죠? 이쪽에 그리고 입 밑에 위쪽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베이스 단계에서부터 좀 음영감을 주면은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 메이크업을 완성했을 때 조금 이쪽이 폭 올라온 느낌이 들죠? 제가 더샘 제품도 보여드렸는데 에뛰드 제품이 더 얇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도 핑크, 그린 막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밝은 거, 좀 덜 밝은 거, 완전 밝은 거 이 정도로만 되어 있으니까 쓰시기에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가격도 지금 이만 원대였던 것 같거든요, 제 기억에. 그래서 이거를 데일리로 딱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괜찮죠? 이렇게까지 따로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안 하고 핏보라 바른 다음에 컨실러로만 커버를 해줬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약간 음영감도 들어간 것 같고 파우더 타입의 제품들을 올렸을 때 땀 때문에 제대로 발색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거 사용해 주겠습니다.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딩 듀얼 컨투어 스틱인데요. 이 호 쿨 듀오예요. 한쪽은 쉐딩, 한쪽은 하이라이터로 되어 있거든요. 괜찮다. 옛날에 우리 에뛰드에서 이런 제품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그때도 인기였다가 어느 순간 사라졌는데 이제 스틱이 약간 대세가 되면서 다시 투쿨에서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베트남 얘기하다가 제품 얘기하다가 아주 난리가 났네요. <laughs> 제가 아마 반세오까지 얘기한 것 같아요. 숙소가 너무 좋았어요. 아, 턱도 해야지. 프리미어 빌리지라는 곳인데 해변에 있고 숲속에 있거든요. 들어갔다 나왔다 하기가 편하진 않아요. 도심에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너무너무 잘 되어 있어요. 숙소 자체가 되게 깔끔하고 풀빌라여가지고 개인 풀장이 있는데 그리고 또 공용 수영장도 있거든요. 그래서 애들이랑 가기가 너무 좋고 저희는 방 세 개짜리로 갔는데 다른 나라니까 프론트 같은 데로 전화해가지고 뭐 해달라고 하기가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거기 자체에 어플이 있는데 그 어플로 채팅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영어로 나오긴 하는데 그게 원래는 언어별로 번역이 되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또 번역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영어로 했던 것 같아요. 요걸로 그냥 눈 있는데 좀 칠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랑 요거랑 살짝 섞어가지고 여기서 살짝만 섞은 다음에 눈 있는데 뒤쪽에다가 색감만 주려고요. 너무 귀찮아. 아이 메이크업 하기도 귀찮아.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좋았는데 제일 좋은 건 뭔지 아세요? 조식이 진짜 맛있었다는 거예요. 조식이 너무 맛있어. 조식 먹을 때만 기다렸다니까요. 그 정도로 조식이 맛있었고 여기 이렇게 칠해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핑크만 살짝 줄게요. 눈 밑에. 버기라고 해서 툭툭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타거든요. 그거를 또 예약할 수가 있어요. 외부에 나가거나 할 때 예약해서 탔었어요. 이렇게 핑크 핑크. 그리고 블러셔를 이걸로 발라볼까 봐요. 아까 요거 눈이랑 요거 두 개 섞어서 눈에 했거든요. 어때요? 티 나요? 눈이랑 컬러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핑크로. 그래서 그냥 다 좋았다. 그리고 푸꾸옥이 다낭이나 나트랑보다는 나중에 개발이 된 그런 지역이어서 다 새 거 같은 느낌? 코인인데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생기를 좀 주고. 음, 맛있는 냄새 나. 불량식품 먹을 때 그런 냄새 나요. <laughs> 이거 이렇게 크림 치크 같은 거 사용할 때 이거 좋다. 너무 크지 않아서 영역을 내가 원하는 만큼만 잡아줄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데이지크 팔레트 사용했을 때 립보다는 블러셔로 쓰는 게 좋겠다. 이게 lip and cheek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는데 딱 진짜 블러셔용으로 쓰니까 예쁘네요. 차콜 블랙으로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이 뒤에 펜슬로. 제가 스노클링 가는데 제가 멀미가 진짜 심하거든요. 처음에는 의기양양하게 갔어요. 몇 분 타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거의 한 시간을 쬐끄만 배를 타고 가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진짜 집에 못 가는 줄 알았잖아요. 그냥 무작정 구명조끼를 입고 들어갔거든요, 물에. 너무 재밌는 거지. 그래서 진짜 재밌게 스노클링 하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스노클링을 하와이에서도 해봤고 베트남 푸꾸옥에서도 이번에 했는데 하와이가 확실히 물은 맑았던 것 같아요. 이 아이라인을 조금 풀어주는 거 해야 돼서 요거 에스쁘아 리얼아이 팔레트 올뉴 허시드 체리 요걸로 아이라인 있는 곳만 풀어줄게요. 제가 아이라인 풀어줄 때 이 컬러 좀 자주 쓰거든요. 그래도 올 때는 거기에 되게 긴 케이블카가 있어요. 푸꾸옥에 케이블카 있는 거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걸 타고 와서 다행이었다.
나 진짜 올 때도 배 탔으면 진짜 헤엄쳐서 올 뻔했어. 저 수영 못하는데 <laughs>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갈 때도 이건가? 했는데 코스가 그게 아니어서 너무너무 다행이다. 요거는 시모먼트 뷰러예요. 이렇게 하고 컬픽스 마스카라 사 호 가닥 볼륨. 진짜 이런 여름에는 진하게 메이크업 하면은 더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베이스는 파데프리를 하든 좀 얇게 해주고 비치는 것 같은 그런 블러셔나 아이섀도우 같은 걸 딱 해주면은 더워 보이지 않으면서도 생기 있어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쁘게 됐다, 마스카라. 그쵸? 사 호가 좋을 거라고 예상했거든요. 이게 민스코님이 만드신 거여가지고. 컬픽스 마스카라 중에서 저는 사 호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잘 발리죠? 근데 네 번째 날 저희가 키스 오브 씨를 가는데 분수쇼 같은 건데 분수쇼랑 레이저랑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막 로보트도 나오고 사람도 나오고 하는데 진짜 사람이 나와서 공연하진 않더라고요. 분수가 쫙 나오고 거기에 영상을 쏴가지고 하기도 하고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음악도 나오고. 근데 그 은근 재밌었는데 사실 그거는 조그만 애기들, 애기들이 와 신기하다 하고 보기에 좋았고, 제가 좋았던 거는 이제 불꽃놀이. 그 공연이 끝나면 불꽃놀이를 해요. 불꽃을 생각보다 많이 터뜨리더라고요. 그래서 불꽃놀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쪽 가셔가지고 보셔도 될 것 같고, 공연이 이만 얼마? 그 정도 되는 공연으로 알고 있는데 그 푸꾸옥에 있는 다섯 개 정도의 리조트는 무료로 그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 표라고 해야 될까? 제가 묵었던 그 프리미어 빌리지는 키스 오브 씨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얼굴 스캔을 하고 그 공연장에 가서 얼굴 스캔을 하면 그게 표가 되는 거예요. 내 얼굴이 표가 되더라고요. 그걸로 무료로 봤어요. 지금 통화했는데 에어컨을 사 일 뒤에나 올 수 있대요. 휴, 그동안 더워서 어떡해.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이쪽이 하이라이팅 컬러라고 했잖아요. 지금 하이라이트 주는 곳에 요거를 좀 이렇게 발라주고요. 여기도 살짝 해주고 눈 앞머리 애교살 부분에 이렇게 칠해주고요. 그리고 눈 앞쪽에도 이렇게 칠해줍니다. 여기 턱턱턱 여기. 여름에는 브러쉬로 가루 타입으로 하는 것보다 이런 스틱 타입이 좀 편한 것 같기도 하고 내 얼굴에 유분기가 올라와도 뭔가 잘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까 사용했던 브러쉬를 좀 잘 닦은 다음에 요거 사용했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묻혀서 살짝 여기서 양 조절한 다음에 라인 있는 쪽 위주로. 어, 이 제품은 티가 잘 안 나네요, 제 입술에서. 그렇다면 <laughs> 요걸로 라인에다가 싹 발라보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발라주고 촉촉한 거를 싹 묻혀가지고 되게 많이 묻어요. 안쪽 위주로. 이게 약간 립글로즈 같은 그런 타입이라서 발색이 엄청 세진 않아요. 음, 이 정도? 이 정도면 괜찮죠? 이렇게까지 메이크업 해주면 요즘 제가 좋아하는 파데프리 메이크업이 끝이 났습니다. 쿠션 따로 안 바르고 컨실러로 딱 밀착력 좋게 하고 전체적으로 톤업만 해주니까 피부가 좀 가벼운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립앤치크 팔레트로 색감을 쫙 맞춰주니까 이거 발라야 되나 저거 발라야 되나 고민 없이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메이크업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우리 자주 만나요. 그럼 안녕!